행운이 7 여기서 뽑아보도록 하죠. 먼저 말하고 할게요. 제가 원하는 스킬은 밤하늘의 별 쉴드 스킬이랑 쉴드 스킬, 스프링 스킬, 그리고 킬 스킬 정도 되고요. 그것만 뽑으면은 뭐 더 이상 지를 필요도 없. 탈출 스킬, 와, 킬 스킬 또 나왔어, 씨. 와, 아싸, 쉴드 스킬까지. 와, 킬 탈출 쉴드. 전부 내가 원하는 거 다 떴어. 와, 미쳤다. 오늘 운 뭐냐? 오늘 운 개오지죠? 개질이죠? 와, 꽤나 잘 뜨는 것 같은데, 이 정도면. 마지막으로 원하는 게 스프링 스킬이거든요. 스프링 떠줄까요? <laughs> 와, 근데 그 확률을 뚫고 과연 스프링이 떠줄지. 스프링 나는 돈쓴이 아니지. 나 이 정도는 각오하고 왔으니까 걱정 말아요, 여러분. 이 정도는 각오했으니까. 저 이 정도로 무너지지 않아요. 잠만. 이 정도로 안 무너진다고 다. 젠장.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냐고. 중복될 확률도 있는데 지금 안 보이면은 아예 뽑지 말라는 거네. 하. 와. 이렇게 안 보인다고? 이렇게? 이렇게 안 보여? 눈 뜨고 봐줄 수가 없는 확률이네요. 3개까진 잘 뽑히는데, 와, 눈을 뜨고 볼 수가 없습니다, 지금. 와, 아무리 안 걸려도. 아, 이거 <laughs> 지금 스킬이 안 뜨는 타임일 것 같아요. 스킬이 안 뜨는 타임이 아닌 이상.
바로 갈게요. 나는 거침없는 이게 마지막 한 개가 그렇게 안 뽑힌다고 하더라고요. 여러분. 너무 안 뽑히는데? 너무 안 보이는데? 아니, 안 뽑히는 건 그렇다 쳐. 안 보이잖아. 초심자의 행운이라는 게 있는데 저는 초심자가 아니라서 안 뽑히는 듯. 역시 마지막 오지게 안 뽑힐 줄 알았다. 나는 알고 있었어. 호구 잡힌 것 뿐이지 알고 있으면서. 아, 좆됐다. 좆됐어요, 지금. 아, 진짜 너무 안 뜬다. 너무 안 뜨긴 너무 안 떠. 안 뜨긴 너무 안 떠요. 겁나게 안 떠. 이거 실패하면은 이제 존버 타서 뽑아야 돼요. 존버. 존버밖에 방법이 없어요. 이거 실패하면. 망했다. 벌써부터 망한 기운이. 와, 좆됐다. 역시 저것들 말을 듣는 게 아니었어. 아, 또 쉴드 스킬이야, 씨. 우와, 진짜 망했다. 개같이 망해버렸네. 마지막 등 나올 때까지 지름. 근데 못 질러, 이제. 한도 꽉 찼잖아. 작전 성공? 너 일로와, 이것들아. 이것들 일로와, 일단. 두 번째로 보여드릴 스킬. 스프링 스킬입니다.
탈출 스킬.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스킬, 킬 스킬. 킬 스킬. 자, 와, 스킬 삽니다. 직접 사세요. 뽑으세요, 직접. 지금 시간의 상점에서 새로 고침 해가지고 얻으시면 돼요. 이거 사가지고. 자, 이상으로 녹화 종료.